햇살이 좋네요. 가을 햇살이. 아, 따뜻하니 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그린빌 주인장입니다. 오늘은 그린빌의 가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Coldest hand that run down this land where the ocean ends. It's a tallest sun, the best man is
일단 여기 좀 찍어 주십시오. 네, 저희 그린빌 마스코트 그레이트 덴이라는 견종이고요. 실제 그레이트 덴의 크기입니다. 안쪽 레바라는 게 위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봐주세요. 예, 이거 보이시죠? 이걸 요렇게 제끼시면 문이 열려요. 그래서 안으로 들어오실 수가, 들어오신 다음에 보시면은, 아, 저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예, 카페 건물이 보이시죠? 따라 들어오세요. 네. 아, 원래는 오시면은 이렇게 문이 잠겨 있는데요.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돼요. 들어오시자마자 이쪽으로 와보세요. 여기 보면 스위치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데요. 요거, 요거, 요거를 켜시면 여기에 불이 들어옵니다. 여기 사발면도 있고요. 사발면 삼천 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전자레인지 있어요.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요 믹스는 무료입니다. 무료. 예. 요거, 어, 코코아인데요. 요거는 삼천 원입니다. 요 물 주전자에 물을 끓여서 여기 컵하고 그 다음에 일회용 컵도 여기 있습니다. 자, 하셔서, 어, 자유롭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네?
그, 그 코코아랑 사발면이랑 가격이 똑같네요.
네. 네, 코코하고 사발면이 똑같아요. 삼천 원씩. 자, 저희 입장료는요, 보시면 여기 들어오시죠. 성인 일 인 오천 원이고요. 미취학 무료입니다. 그 다음에 초등학생부터 입장료 오천 원씩 카운터 되시는 거 알고 계시고요. 자, 소형견 오천 원, 중형견 칠천 원, 대형견 만 원. 그 다음에 애견 목욕은 저희가 요즘에 안 하고 있습니다. 자, 음료는 콜라, 물, 햇반, 사이다 다 있고요. 예, 요거 보시면 되고요. 바베큐 이용하시면은 이 인에 삼만 원 정도 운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와보세요. 자, 여기 젓가락하고요. 그 다음에 햇반하고 기본적인 거 있고요. 라면 또 봉지라면 좋아하시는 분들은 봉지라면 이렇게 저희가 판매하니까요. 오리지널 삼양라면입니다. 예. 요거는 개당 이천 원입니다. 예.
그죠? 그 다음에 잠깐 제가 콜라를 까먹었는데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오시면 콜라는 이 밖에 있어요. 보시면 이게 콜라 사이다 다 있죠? 자, 그리고 가져오신 음식물 있잖아요. 혹시 냉장고에 넣어놔야 되실 분들은 이 냉장고에 넣어 두셔도 돼요. 예, 제가 깜빡 잊었는데요. 여기 저희 레몬청이 있고요. 예, 레몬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꿀 유자청도 있으니 직접 아까 제가 물 주전자 가르쳐 드렸잖아요. 저거에 물 끓이셔가지고요. 직접 해 드시면 돼요. 가격은 삼천 원만 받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오시면은 그냥 여기 자유롭게 그냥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잔 하시고요. 네. 저희 그린빌의 최고의 장점이 계곡인데요. 여기서 이렇게 계곡이 보이거든요. 네. 계곡이 보이시니까 제가 직접적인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린빌의 가을 계곡, 여름 계곡도 좋은데 가을 계곡도 되게 좋아요. 왼쪽으로 이렇게 내려오시면요. 계단 조심하세요. 보시면 여기가 카메라가 좀 늦네요, 생각보다.
네.
예, 여기 <laughs> 여자 화장실입니다. 여자 화장실. 자, 여자 화장실 건물을 보시고 왼쪽, 오른쪽은 뭐겠죠?
남자 화장실이요.
아, 남자 화장실은 오른쪽입니다. 그래서 일단 손님이 없으니까, 손님이 있나? 아, 이렇게 화장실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은 자, 여기 하나, 여기 두 개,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세 개, 예, 이렇게 화장실 되어 있고요. 여기 세면대 하고요, 거울하고요, 예, 이렇게 딱 되어 있으니까 예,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혹시 사람이 없으면 이렇게 꺼주세요. 이렇게 켜시면 되고요. 예, 다 아시죠? 끄고 켜고 끄고 켜고. 네, 나오세요. 계곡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큰 문은 사용, 사용 안 해요. 예, 큰 문은 사용 안 합니다. 그럼 사람은 어디로 가냐? 대부분 이쪽을 또 이렇게 가시려고 하는데 이것도 사용 안 합니다. 저희 이쪽으로 오세요. 자, 여기 보시면은 계곡 내려가는 문이라고 돼 있죠. 예, 이렇게 밀면 돼요. 이렇게 밀면 예, 이렇게 쭉 내려가실 수 있으세요. 쭉 내려가세요 이제. 아, 이렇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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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소리가 벌써 나요. 물소리가. 내려오시면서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미끄러지시는 분이 되게 많아서 항상 내려오시면서 조심하세요.
물소리가 너무 좋아요. 넓은 공간이 있어요. 오, 좋다. 어.